오십억 횡령 고작 징역 삼 년. 믿기 힘든 이 현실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돈은 우리 사회에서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경제를 움직이는 원동력이자 개인의 삶을 윤택하게 하는 수단이죠. 그런데 이 돈을 가지고 범죄를 저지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특히 횡령은 기업이나 조직의 돈을 몰래 빼돌리는 행위로 그 규모가 커질수록 사회 전체에 큰 피해를 줍니다. 최근 오십억 원에 달하는 거액을 횡령하고도 고작 징역 삼 년이라는 솜방망이 처벌을 받은 사건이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판결에 분노하고 형평성에 어긋난다고 비판했죠. 오십억 원이라는 돈은 한 개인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엄청난 금액입니다. 그런데 고작 삼 년의 징역이라니요. 이는 횡령범죄에 대한 처벌이 얼마나 관대한지를 보여주는 단적인 예시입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법의 허점을 악용하거나 솜방망이 처벌을 예상하고 범죄를 저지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횡령범죄는 단순한 금전적 피해를 넘어 기업의 신뢰도를 떨어뜨리고 사회 전체의 투명성을 해치는 심각한 결과를 초래합니다. 이런 범죄에 대해 엄격한 처벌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유사한 범죄는 계속해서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첫째, 횡령 범죄에 대한 처벌 기준을 강화해야 합니다. 횡령액의 규모, 피해자의 수, 범행 수법 등을 고려하여 보다 엄격한 처벌을 내려야 합니다. 둘째, 횡령 범죄를 예방하기 위한 시스템을 구축해야 합니다. 기업 내부의 회계감사를 강화하고 부정부패를 감시할 수 있는 장치를 마련해야 합니다. 셋째, 횡령 범죄에 대한 사회적 인식을 개선해야 합니다. 횡령은 단순한 돈 문제가 아니라 사회 정의를 훼손하는 심각한 범죄임을 널리 알려야 합니다. 오십억 횡령의 징역 삼 년이라는 판결은 우리 사회가 횡령범죄에 대해 얼마나 관대한지를 보여주는 부끄러운 단면입니다. 이제는 솜방망이 처벌을 멈추고 횡령범죄를 근절하기 위한 실질적인 노력을 시작해야 합니다.